구독 뿡! 좋아요 뿡! 뿡 뿌릉 뿡뿡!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LOL 서프라이즈 빠밤! 팝업 스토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신나게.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친구들, LOL 서프라이즈를 가지고 놀기 전에 지니가 뮤지컬에서 신나게 너무 소리를 질렀더니 목소리가 잠겼어요. 잠수, 꼬르르. 자, 그래서 지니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목소리로 할 거예요. 놀라지 말아요, 친구들. 자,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와 이렇게 팝업 스토어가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엄청 특별한 친구가 한 명이 들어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지니가 먼저 그 특별한 인형 친구를 한번 찾아볼게요. 뭐야, 엄청 크네? 지니 다 가리죠? 뭐지? 이걸 빼볼까? 오, 빠진다, 빠진다. 오, 뭔가 엄청 많죠? 이 뒤에 보면은 장소에 맞게 컨셉들이 꾸며져 있죠, 친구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 인형 발들이 들어가는 곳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인형들을 이렇게 전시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 여기도 이렇게 돼 있네. 뒤에도 있어요, 친구들. 뒤를 열어볼까요? 이야! 응? 오, 여기 들었네. 자, 쬐끄만한 봉지가 여기 들어있고요. 그러면 여기에 큰 봉지가 들어있겠죠? 얘랑 얘는 스티커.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친구는 얼마나 특별한지 지니가 한번 첫 번째 봉지를 열어볼게요. 우유병인가 보다. 오, 그러네? 우와! 글리터다! 얘는 반짝반짝 골드 핑크 색깔이죠. 자, 그 다음에 어? 옷이 없는데? 그럼 옷이 입혀져 나오는 건가? 신발이랑 액세서리랑? 어? 뭐야? 다리를 까꿍 양쪽으로 쭉 하고 벌리고 나왔네? 아니, 옷이 어디 있는 거지? 아, 요 스티커가 요 안에 들어있던 친구의 얼굴이죠, 친구들? 근데 여기 보면은 얘는 옷도 입고 선글라스도 끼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이 안에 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없는데요, 친구들. 어? 우와, 들어있다. 오, 없을 리가 없지. 봐봐, 친구들. 우와! 이렇게 닫았는데 열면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나머지 봉지들도 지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럼 지니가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 액세서리랑. 자, 팝업스토어 안에 들어있던 친구의 이름은 인스타골드라는 친구예요. 자, 머리는 앞머리에 뒤에 빠글빠글 파마가 되어 있고 위에부터 아래까지 다른 색깔의 그라데이션 색깔로 들어가져 있죠. 자, 특이하게도 가방을 메고 있는데 반짝이 날개가 달린 뒤에 백팩을 메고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귀걸이를 하고 있고 멋진 핑크색의 선글라스를 끼고 있죠. 자, 옷은 엄청 특이하게 시스루의 친구들. 시스루. 시스루가 뭐냐면 옷을 입었는데 안에 살이 비치는 걸 시스루인데, 자, 요렇게 보면은 팔 부분이 시스루로 보이고 있죠. 시스루에 점프수트를 입고 있고 발에는 핑크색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자, 지니가 지니의 LOL 친구들을 여기에다가 보관하기 앞서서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자, 얘는 위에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을 올려놓는 곳인데 요 작은 게 친구들 분리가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4단계로 친구들을 놓을 수도 있고, 얘를 집어넣어서 여기랑 여기 3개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작은 친구는 자, 뒤에 뚜껑을 열어서 손잡이를 여기에다가 자, 요렇게 끼워서 뚜껑을 닫고 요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4개로 해놓고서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뽑았던 친구들로 우선 너는 가운데. 오, 엄청 예쁘다. 우와, 엄청 예쁘다. 세상에. 근데 지니가 갖고 있는 친구들 중에 이런 동물 친구들도 있는데, 동물 친구들은 우선 그냥 이렇게 지니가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는 아가 친구들을 지니가 한번 올려볼게요. 아주 예쁘군.
자, 요렇게 집에다가 예쁘게 LOL 친구들을 전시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지만 또 요게 보관도 엄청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니는 요거를 이렇게 보관할 수가 없어서 지니는 모두 다 안에다 넣어서 보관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전시를, 아! 미안 아가들아, 너희들을 지니가 먼지가 안 타게 예쁘게 보관을 해줘 볼게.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게 보면은 친구들 뭔가 여기는 부티크라 그래서 그 LOL 친구들이 뭔가 편집샵에 놀러간 느낌? 이렇게 예쁜 옷들이 정말 많네. 입어봐야지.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나오고 반짝반짝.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은 엄청 예쁜 액세서리들과 소품들이 엄청 엄청 많죠. 자, 그래서 이 뒤에를 보면은 아까 여기 서랍이 있었죠, 친구들. 여기에다가는 뭔가 지니가 요런 가방들, LOL 안에는 꼭 가방들이 들어있죠. 가방들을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 액세서리들을 같이 보관해 줄게요. 요거를 이렇게 같이 보관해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지니가 여기 안에다가는 우유병들을 모두 다 넣어줄 거예요. 우리 미니 친구들도 넣어줄까요? 리틀 시스터들 친구들도 엄청 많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보관할 수가 있는데 왠지 여기에는 캣타워가 있는 거 보니까 동물 친구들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물 친구들을 됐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는 남는 동물 친구들을 또 넣어주고 이렇게 닫아주면 자, 이제 안에 분리됐던 요거를 한번 지니가 열어볼게요. 짠! 여기 보면은 첫 번째는 펫샵, 두 번째는 카페, 세 번째는 피자집, 네 번째는 미용실. 요렇게 그려져 있죠. 나나나나나. 엄마가 쇼핑하고 올 테니까 우리 아가는 펫샵에서 놀고 있어. 자, 그럼 갔다 올게. 용. 아침이니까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호락!
배고프니까 피자 한 조각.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호, 헤어스타일을 좀 바꿔볼까? 안녕하세요. 머리 색깔을 바꾸려고요. 여기까지 지니의 인형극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니가 또 여기 안에다가 보관을 해볼게요. 오, 딱 들어가네. 뭔가 여기는 개인 공간이니까 지니가 좋아하는 반짝이 친구들과 오늘 지니가 뽑았던 이 친구를 여기다 넣어서 보관해줄게요. 안녕 얘들아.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친구들도 여기다 보관할 수 있겠죠? 두 명씩. 짠! 그래서 닫아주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LOL 친구들을 보관해주면 끝!